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목요일 아침입니다. 우리 교회 특별 새벽기도회가 오늘 아침으로 끝납니다. 시간마다 성도들이 많이 모여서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하고, 오늘 아울러 큐티로 또 하루를 열어갈 때 주의 은혜가 우리 위에 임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은 창세기 29장 15절로 30절, 29일 목요일입니다. 라반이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비록 네 생질이나 어찌 그저 내 일을 하겠느냐? 내 품삯을 어떻게 내게 할지 내게 말하라. 라반에게 두 딸이 있으니 언니의 이름은 레아요 아우의 이름은 라헬이라. 레아는 시력이 약하고 라헬은 곱고 아리따우니 야곱이 라헬을 더 사랑하므로 대답하되 내가 외삼촌의 작은 딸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에게 7년을 섬기리이다. 라반이 이르되 그를 내게 주는 것이 타인에게 주는 것보다 나으니 나와 함께 있으라. 야곱이 라헬을 위하여 7년 동안 라반을 섬겼더니 그를 사랑하는 까닭에 7년을 며칠같이 여겼더라. 야곱이 라반에게 이르되 내 기한이 찼으니 내 아내를 내게 주소서. 내가 그에게 들어가겠나이다. 라반이 그곳 사람들을 다 모아 잔치하고 저녁에 그의 딸 레아를 야곱에게 데려가매 야곱이 그에게로 들어가니라. 라반이 또 그 여종 실바를 그 딸 레아에게 시녀로 주었더라. 야곱이 아침에 보니 레아라. 라반에게 이르되 외삼촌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행하셨나이까? 내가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을 섬기지 아니하였나이까? 외삼촌이 나를 속이심은 어찌 됨이니까? 라반이 이르되 언니보다 아우를 먼저 주는 것은 우리 지방에서 하지 아니하는 바라. 이를 위하여 7일을 채워라. 우리가 그도 내게 주리니 네가 또 나를 7년 동안 섬길지니라. 야곱이 그대로 하여 그 7일을 채우매 라반이 딸 라헬도 그에게 아내로 주고 라반이 또 그의 여종 빌하를 그의 딸 라헬에게 주어 시녀가 되게 하매 야곱이 또한 라헬에게로 들어갔고 그 레아보다 라헬을 더 사랑하여 다시 7년을 동안 라반을 섬겼더라. 아멘. 자, 오늘 주제가 재밌어요. 사기당한 사기꾼, 진실과 인내로 단련받다. 그런 주제입니다. 예, 사기당한 사기꾼. <laughs> 형 속였고 아버지 속였고, 예, 속이면서 사기쳤는데 오늘 형에게 외삼촌에게 사기당했어요. 예, 사기꾼은 사기당합니다. 이게 세상의 속성이에요. 우리 성실하게 살아야 돼요. 자, 주제가 그랬고요. 자, 그러면 15절로 20절을 우리가 살펴보면은요, 라헬을 사랑한 야곱. 많이 사랑했어요.
자, 라반이 이제 한 달이 넘으니까, 자, 그러면 너가 우리 집에 있는데 그냥 이렇게 있어서야 되겠느냐? 너가 일을 하는데 품삯을 정해야, 내가 품삯을 주고 우리 집에서 머슴 살아라 그 말이죠. 머슴 사는데 이제 품삯을 주겠다. 세경이라고도 그럽니다. 자, 라반에게 딸이 둘이 있었어요. 큰 딸은 레아인데 이제 동생은 라헬이고요. 레아는 라헬보다는 생김새가 좀 덜 이쁘고 또 시력이 안 좋았어요. 아마 그런 뭐랄까요? 그렇게 좀 밝지 못하고, 요즘 같으면 안경이 있을 텐데 그 당시 안경이 없어서 잘 멀리 못 봤던 것 같습니다. 근신지 난신지 원신지는 모르겠지만 하여간에 시력이 안 좋았어요. 자, 그래서 이 두 딸이 있는데 야곱이 라헬 동생을 더 사랑하는 거라. 이 선택받지 못한 레아는 좀 마음이 아프겠죠. 자기네 집에 한 남자가 있는데, 외사촌인데, 아이고 그냥 라헬을 사랑하니까 레아는 자기가 이렇게 눈도 안 좋고 또 라헬보다 이렇게 이쁘지도 않고 그러니까 많이 의기소침했을 거예요. 어쨌든 간에 하나밖에 사랑을 못하죠. 엄청 사랑한 것 같아요, 라헬을. 그래서 내가 라헬을 사랑하니까 라헬을 나 아내로 주십시오. 내가 7년 동안 외삼촌을 위해서 일하겠습니다. 고대 사회에서는 결혼 지참금이 있어요. 그러니까 남자가 여자네 집에 상당한 돈을 주고 혹은 가축을 주고 폐물을 주고 여인을 데려와야 돼요. 근데 야곱은 여기 올 때 빈몸으로 왔잖아요. 철혈단신 왔잖아요. 그러니까 방법은 없어요. 이 집에서 몸으로 때우는 수밖에. 그래서 라헬을 얻기 위하여 내가 7년 동안 무임 노동하겠습니다. 무임금 노동하겠습니다. 엄청난 거죠. 7년 동안 그냥 무료 봉사, 딸 하나 얻으려고. 그게 지참금이에요. 그랬더니 이 라반이 좋다, 7년간 일을 해라. 그런데 이 라헬을 엄청 사랑했어. 여러분 다 이렇게 연애 결혼하신 분들은 사랑해 보셨을 거예요. 과학에서는 도파민이 나온답니다. 머릿속에서, 뇌에서 도파민이 나와서 그냥 죽을 둥 살둥, 그냥 뭐 그야말로 마약 맞은 것처럼 그렇게 사랑에 미쳐버리죠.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 사랑하는 걸 보면은 둘이 떨어지지 않죠. 전화기를 들고 살고요. 만나고 또 만나고, 보고도 또 보고 싶고, 그 정도가. 근데 도파민이 나와서. 근데 1년 반이랍니다. <laughs> 그러면 그게 안 나온대요. 그러면 사람이 제정신으로 돌아간다. 뭐 그런 얘기들을 하는데, 어쨌든 이 야곱은 라헬을 사랑하여 몇 년 동안? 7년 동안. 이야, 우리가 영적으로 주님과 우리는 이 연애하는 거예요. 영적으로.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해요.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고 자기의 모든 걸 다 내놨어요. 생명까지 바쳤어요. 우리를 사랑한다면 우리도 주님을 사랑해서 주님을 섬기고 교회를 섬기고 복음을 위하여 일하는 모든 것들이, 야곱이 라헬을 사랑하여 7년을 하루같이 그렇게 며칠같이 여길 정도로 그런 사랑을 했으면 얼마나 좋을까, 얼마나 좋을까. 실제로 저는요, 은혜 받고 성령 받고 그랬을 때는요, 진짜 몇 년 동안 그렇게 살았던 것 같아요. 교회밖에 몰랐어요. 예수님밖에 몰랐어요. 앉으면 찬송, 앉으면 성경 읽는 거, 그리고 시간 있으면 교회로 달려가는 거, 그리고 교회에서 봉사하는 거, 그거밖에 몰랐던 것 같아요. 그거밖에 몰랐던 것 같아요. 교회 풍금을 사서 그냥 제가 콩나물 떼가도 잘 몰랐지만 거기에 앉아서 열심히 저녁마다 가서 그 피아노를, 풍금을 배웠어. 사부로 배워가지고 예배 때 풍금 반주하고 막 그랬어요. 너무 좋았어. 너무 좋았어. 예수님이 너무 좋았고 교회가 너무 좋았고 주일 하는 게 너무 좋았어. 푹 빠졌어. 그래서 사람들이 쟤는 주일 해야 된다, 박인걸이는 주일 해야 된다, 뭐 그랬어. 그랬어. 여러분, 은혜 받으면 모든 게 좋아. 모든 게 좋아. 여러분, 은혜를 받았으면 좋겠어요. 자, 기한이 차서 7년 동안, 야, 그 적은 세월이 아니에요. 짧은 세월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라반에게 외삼촌이면서 장인들 사람, 나에게 라헬을 주세요. 결혼시켜 주세요. 왜? 당당하게 요구할 수 있어. 왜? 약속 지켰으니까. 라반이 그곳 사람들을 다 모아놓고 잔치했어. 저녁에 딸 레아를 야곱에게 데려가서 야곱이 들어갔어. 그쪽 결혼은 밤에 해요. 그리고 오늘처럼 전기불이 있는 것도 아니고 뭐 호롱불 뭐 그런 것도 가니까 어두컴컴해서 얼굴에 면사포 쓰고 들어가. 그러니까 이게 라헬인지 레아인지 불가능이 안 돼. 불을 밤에 잘 때는 확 꺼버리잖아, 첫날 밤. 그러니까 그냥 라헬인 줄 알고 그날 밤에 자버렸어. <laughs> 자버렸어. 근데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벌써 이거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라헬이 아니고 레아. 레아야. 언니야, 언니. 아마 라헬이 속이 상했을 거야. 자기가 그렇게, 자기도 그 야곱을 사랑했고 야곱도 자기를 사랑했는데 아버지가 싹 바꿀 때 아마 라헬은 울었을지 몰라. 언니가 그 밤에 야곱 품에 안겼을 때 이 라헬은 얼마나 힘들었을까. 그것도 생각해봐. 근데 아버지가 그들이 그쪽에 문화라고 그러니까 어떡해. 근데 사실은 속인 거야. 사기친 거야. 그래서 주제대로 사기당한 사기꾼. 여러분, 남을 속이면 자기도 속임을 당하고 남에게 사기치면 자기도 언젠가 사기당해요. 폭력을 행하면 폭력을 당합니다.
거짓말하면 나도 거짓말 당해요. 인과 응보의 법칙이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은 진실하게 사는 것은 중요합니다. 자, 아침에 일어났어. 따졌어. 외삼촌 혹은 장인, 이럴 수 있습니까? 내가 7년을 라헬을 위하여 살았는데 왜 레아를 나에게 줍니까? 그랬더니 라반이 이거 풍습이 그렇다 그렇다. 그러면 내가 그 동생 라헬도 줄 테니까 7년 더 일해라. 그리고 7일만 기다려라 그랬어. 야, 울며 겨자 먹기지. 레아는 싫어. 그래서 7일을 기다려서 라헬을 다시 아내로 맞고 그 집에서 7년 더 일을 해. 그러니까 14년, 라헬을 얻기 위하여 14년. 야, 근데 이것은 사실 라반 사기꾼이에요. 이 사람 야곱과 똑같은 사람. 자기 두 딸을 이용해서 이 야곱, 힘 있는 야곱, 열심히 일하는 야곱, 물불을 가리지 않는 야곱, 그 형에게 장자권을 사기칠 정도면 이 사람 머리가 되는 사람이고, 또 그 정도로 교활하다면 이 사람은 일하는데도 상당히 머리를 쓸 줄 아는 사람. 그러니까 자기 외갓집 양을 치는데 다른 이웃의 양들보다 더 새끼를 많이 치게 하고 재산이 늘어나게 하는 걸 뭐예요? 라반이 본 거야. 그러니까 얘를 잘 이용해 먹으면 부자 되겠다 생각해서 야곱을 최대한 이용하는 뭐예요? 라반. 이게 세상 사람들의 속성이에요. 세상 사람들은 사람을 이용하고 환경을 이용하고 어떤 집단을 이용해서 자기 돈을 버는 자들이라. 어떤 의미에서는 나쁜 자지요. 나쁜 사람. 라반은 이런 의미에서 나쁜 사람. 자, 그런데 여기에 또 다른 하나님의 역사가 있어요. 하나님은 이 못된 사람에게로 인도해서 여기서 이 야곱을 훈련시켜요. 인내하는 훈련을 시키고요. 그리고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어려움을 헤쳐나가는 끈기를 배우게 하십니다. 그래서 이 야곱이 여기서 그냥 그 모든 자기 성품을 하나하나 내려놓고, 그리고 열심히 과거 형을 속이고 아버지를 속였던 것들을 자기가 깊이 뉘우치면서 하나의 인간으로 만들어져 가는 과정을 밟게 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야곱은 외삼촌 집에서 14년 살면서 두 명의 아내를 얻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하여 이제 결혼에 성공해요. 대단한 사람이죠. 그리고 이제 거기서 다음 장에 아기들이 태어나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여종 둘을 또 얻습니다. 빌하와 실바. 그리고 이 두 여인이 훗날 이 야곱에게 아기를 막 낳아줘.
그렇게 해서 이 결국은 아내가 4명이 돼요. 그리고 여기서 12명의 아들과 1명의 딸을 낳아. 그래서 12지파가 생겨. 그들이 훗날 애굽에 가서 한 민족이 이루어진데 이 야곱이 4명의 처를 통하여 씨앗을 제공합니다. 야, 놀라운 일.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 때에 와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 그 아브라함, 이삭과 야곱으로 더불어 언약한 그 언약이 지금 야곱을 통하여 이루어져요. 하나님의 역사는 이렇게 이루어지는, 그리고 하나님의 그 언약은 하루아침에 뚝딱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상당한 카이로스의 시간 속에 역사하고, 정황 속에 역사하고, 환경 속에 역사하고, 그리고 여러 가지 과정 속에 역사하여 모든 것이 합력하여 뭐지요? 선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 8장 28절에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여러분, 지금 살아가는 환경이 어렵습니까? 힘이 듭니까? 혹은 사기를 당했습니까? 혹은 누구에게 속았습니까? 여러 가지 일이 잘 안 풀립니까? 여러분, 상황이 여러 가지 매우 불리합니까? 아니에요. 여기서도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나가기만 하면 반드시 여러분을 통하여 하나님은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십니다. 그걸 굳게 믿고 이것이 하나님이 나를 연단시키신다, 나를 훈련시키신다, 그렇게 생각하고 믿음으로 받아들이세요. 받아들이세요. 그리고 하나님 원망하지 말고, 그리고 그 환경을 잘 극복하고 혹은 이용하고 혹은 활용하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나가는 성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은혜가 여러분 위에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섭리가 있음을 믿고 의심치 말고 주를 따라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